여러분, 코스피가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연초 이후 비실비실대던 코스피가 지난 2일 금요일이었죠. 2.87%가 상승해서 2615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는 한 달여 만에 2600선을 회복한 거예요. 지난 한 주로 보면 5%가 넘게 상승하면서 미국, 일본, 유럽 주요 지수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요. 특히 2일 상승세를 주도한 것은 외국인과 기관이었는데요. 외국인은 1조 9,247억을, 기관은 6,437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지난 2일 하루만 보면 외국인과 기관은 순매수세를, 개인은 순매도세를 보였는데 개인은 그 전부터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순매도세였던 외국인과 기관도 요걸 보고 슬그머니 순매수로 돌아선 게 아니냐, 뭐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개인들은 지난달 17일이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PBR이 낮은 기업의 몸값을 높이겠다고 이른바 기업 밸류 업 프로그램을 조만간 발표하겠다고 하니까 이날만 코스피 시장에서 8,500억 어치를 사들인 겁니다. 이번 코스피가 상승한 배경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기업 밸류 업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은 아마 이번 달 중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하지만 그 윤곽은 어느 정도 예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최근 니폰 데스네 일본 정부가 발표한 내용과 매우 흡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즉 일본을 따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최근 증시 부양을 위해서 일본 기업들의 팔을 비틀고 있어요. 팔을. 최근 니케이 지수가 급등을 한 것도 요것 때문인데요. 일본은 특히 저 PBR 기업들한테 주가 부양책을 내놓으라고 압박, 아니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배당 확대, 자사주 매입 등 주주 친화 정책을 내놔 하면서 적극적으로 펼치고, 만약 이걸 제대로 따르지 않으면 상장 폐지까지 시키겠다고 협박을 해대고 있습니다. 여기서 PBR이란 주가를 주당 순자산가치로 나눈 건데요. 그냥 쉽게 말하자면 1을 기준으로 해서 그보다 미만이면 현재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되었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본의 기업들 대부분은 주가에 별로 별로 관심이 없어요. 즉 주가 부양에 매우 수동적이고 주식회사에 대한 개념도 약한 편입니다. 따라서 주가에 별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 못한 일본 정부가 증시를 부양하겠다고 일본 기업들의 팔을 비틀고 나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일본보다는 조금 조금 덜하긴 한데 뭐 크게 보면 별다를 거 없습니다. 주식회사의 최우선은 주주의 가치 극대화인데 우리는 오너의 가치 극대화에만 열을 이빠이 데스네 올리고 있단 말이죠.
따라서 주주 친화 정책 대신 오너 친화 정책만 이빠이 대신에 펼쳐대고 있습니다. 오너 배만 불리고 있는 거죠. 회사가 직권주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오너 리스크에 굉장히 취약한 편이에요. 뻑하면 무슨 배임이다 횡령이다 해갖고 법원에 불려다니기 일쑤고요. 이는 주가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뭐 좀 하려고 하면 법원이 오래요. 판사가 맨날 불러요. 예. 그래서 회장님이 회의하고 계신데, 예? 꼬붕들 데려다 놓고 이빠이 회의하고 있는데 비서가 뛰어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야? 회의 중이잖아! 그러면은 저기 좀 오시라는데요. 누가? 판사가 또 오래는데요. 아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최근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 관련해서 삼성 이재용 회장은 무려 19개 혐의로 기소가 되었고요. 혐의만 19개입니다. 이게 무슨 연쇄 살인범도 아니고 관련 재판은 무려 3년 5개월을 또 끌었어요. 예. 그 빨리 나 좀 끝내주지. 예? 3년 5개월을 끌고 이 덕분에 이재용 회장은 100번 이상을 재판에 불려나갔습니다. 뭐 일 좀 하려고 그러면 뭐래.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거를 보고 정말 김앤 간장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려 19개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받아냈으니까 말이죠. 대단하다, 대단하다. 사실 오너라는 말도 틀린 말이에요. 주식회사의 오너가 어디 있습니까? 최대 주주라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자꾸 하는데 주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북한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우리나라 수출 구조도 뭐가 잘못돼 있고, 어쩌고 저쩌고 막 떠드는데, 제가 봤을 때요, 그건 다 부수적인 것들이고 가장 근본 원인은 기업이라고 봅니다. 기업 스스로가 주주 이익을 중요시하고 주주 친화 정책을 펼쳐야 하는데, 앞서 말했죠. 오너 친화 정책만 쓰고 있다는 말입니다. 기업을 사유화하려는데 근본 원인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걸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사회를 장악해서 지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이사들은 회장의 꼬붕이 돼갖고 거수기 노름만 하고 있고요. 경영을 감시하라고 만든 사외이사 제도도 유명무실화된 지 오래입니다. 회의에 나가지도 않아요. 설사 나간다고 해도 거수기 노름만 하고 있습니다. 모 기업의 어떤 사외이사는 회의 한 번 하고 600만 원을 받았어요. 알바도 이런 개꿀 알바가 없습니다. 아, 나도 이거 알바 하고 싶다 진짜. 우리나라 재벌들은 또 왕조입니다. 삼성 왕조 500년, LG 왕조 500년, 지 아들들한테 대대손손 물려줍니다. 북한이야 뭐야? 에? 빌 게이츠가, 스티브 잡스가 지 아들들한테 물려줬나요? 아니면 에? 저기 뭐야, 워렌 버핏이 물려줬나요? 아, 더 웃긴 거는 또 아들들끼리 물려받겠다고 박 터지게 또 싸웁니다. 예? 아니, 세자 책봉을 두고 싸우는 거죠. 나를 세자로 좀 책봉해 주세요, 회장님, 아버지. 예? 조선시대도 아니고 또 왕자의 난을 일으켜요. 예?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주 환원 정책 수준은 거의 전 세계 꼴찌라고 봐야 됩니다. 예. KB증권에 따르면요, 최근 10년 동안 우리나라 상장사들의 평균 주주 환원율을 봤더니 28%에 28%, 미국은 93%, 그리고 신흥국보다도 못해요. 신흥국들은 37%, 중국은 32%에도 밀려갖고 거의 꼴찌예요, 꼴찌. 예? 참 쪽팔린 거야, 이거. 예? 심지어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보다도 못해요. 따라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정말로 해소하려면 기업들 스스로가 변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번 윤석열 대통령이 내놓겠다는 기업 밸류 업 프로그램도 이거 미봉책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보면 물론 반짝하고 효과를 보기 하겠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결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은 되지 못할 거다. 무엇보다 처음에야 정권 눈치 보느라고 이제 따르겠죠. 마지못해서 주주 친화 정책 막 내놓겠죠. 반짝하고 그래서 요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는 신용은 하겠 거예요. 신용이야 하겠죠. 예. 하지만 기업들의 근본 생각이 달라지지 않으면요, 이것도 단기에 그칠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한편 우리나라 증시는 중국하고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뭐 우리나라 무역 상대국 1위하고 2위는 중국하고 미국인데요. 원래는 그 1위가 중국이고 2위가 미국이고 3위가 유럽인데 최근 들어서 통계를 보니까 1위하고 2위가 바뀌었더라고요. 1위가 미국이고 2위가 중국인데 그 차이가 얼마 안 나요. 근소합니다. 거의 중국, 미국이 거의 뭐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겁니다. 따라서 코스피 상승 여부는 중국과 미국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의 사정은 매우 안 좋습니다. 최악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헝다그룹이 파산하는 등 부동산은 또 최악이고요. 심지어 디플레이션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를 반영하듯 최근 중국 상해 종합지수는 3개월간 계속 꼬꾸라지고 있어요. 중국 정부는 지준율 내리고 돈을 있는 대로 풀어대고 있긴 한데 좀처럼 반등할 기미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글로벌 자금은 지금 또 중국에서 대거 빠져나와 갖고 어디로 가고 있냐? 일본으로 가고 있어요. 예. 또 미국은 금리 인하가 관건인데 우리로서는 연준의 파월 의장, 정말 이 인간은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싫어합니다. 저는 이 인간은. 예. 이 인간은 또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 최근에 CBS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인플레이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또 떠들고 있고 최근에 실업률이 3.7%에 달할 정도로 경제가 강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할 생각입니다. 또 뭐 이런 망발을 씹으려댔어요. 예. 당분간 금리 인하 생각이 없다고 밝힌 겁니다. 예.
자, 따라서 정리하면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기업 팔 비틀어대기는 단기 처방에 불과할 것이 뻔하고요. 기업들의 근본 마인드가 바뀌고 그러니까 기업들의 근본 마인드가 바뀌지 않고 여전히 안 바뀌고 중국의 경기가 계속 지금처럼 악화 일로로 치닫고 미국 파월이 과감히 금리를 내리지 않는다면 코스피 상승은 요원하기만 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이상 뜀박질한 코스피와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관해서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늘 그렇듯이 초압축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